굉장히 빠르게 끝난 것 같다. 십 분짜리 동영상 하나 나왔다. 몇 분짜리?
아, 아무도 내가 죽은 곳을 안 와줘.
레전드 하나 나왔다. 레전드.
아, 니 어디 있는데? 이 대이 랜덤 무기 전쟁? 랜무 하자고?
그래, 이, 그 팀은 같은 거 나오는 사람.
음.
앉기하고 쓰기. 어때?
아, 그래. 그러니까 아이템 하나 몇 뭐라고?
안, 앉기하고 쓰기 중에서 두 명이서 갈르자고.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뽑, 뽑자고? 같은 거 나오는 끼리.
아, 좋다.
<laughs> 어, 쟤 뭐야, 졸라매.
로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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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프.
열심히 만든 거야.
그러면, 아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봐.
야! <laughs> 됐어.
됐어. 야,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미친.
<laughs>
나 이거 이 야, 요 앞에 하나 있다.
됐어.
자, 가져와봐. 자, 이로야, 가져와, 가져와.
<laughs> 놔, 놔, 놔.
자기 앞으로, 자기 앞으로, 자기 앞, 자기 앞에다 놓고 하나 둘 셋 하면 깬치는 거야.
나 얼른. 너, 나, 어, 오케이. 오케이.
야, 그 중력권은 안 부서져. 왜 날 노려? 저 새끼 나 노리는데?
<laughs> 자, 하나, 총 들어, 총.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오,
<laughs> 어, 나 나랑 녹쿤이다.
오케이. 나 이로랑 이로랑 나랑 팀이다.
오.
이로야, 너랑 나랑 팀이야. 어떻게 됐건.
자, 일단, 그러면 뭐 어떻게 능력자 할 거 아니면 그냥 무기 할 거야?
무, 무기하자, 무기. 자, 무기 내봐. 세 명이서 무기, 랜덤 무기래.
<laughs> 진격의 거인.
아, 진, 안 보여, 안 보여. 포켓볼 안 돼. 자, 진격거? 빠루? 빠루 미쳤네.
빠름 내가 전문인데.
진격거야? 자, 자, 다음. 스휘.
뭐 낼까나? 뭐 난 간단하게
뭐야?
그냥 총.
나와봐. 이로야, 피에이씨 빼라. 형도 눈 아프다. 렉 걸리고.
불 껐는데?
피에이씨.
아니, 불 껐다니까.
됐다.
으.
아! 이로야, 무기.
그 무기 밧줄 할 때 좀 엉, 엉키게 엉키게 한 줄로 하면
무기 줘. 응. 오케이, 오케이. 어, 뭔지 알아.
어,
자, 아이템.
너 B 누르니? X 누르니?
자, 내 차례지? 무기 어떤 걸 할까?
이로 어떤 거 냈는데?
권총.
아하.
이거.
아, 아프냉.
음, 어떤 거 쓸까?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
강한 무기 하나 나왔고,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
중간, 약한 거.
중간 정, 중간 정도를 내야지.
에러야, 에러야. 에러인데.
에러야? 카스웨폰은 안 받았구나, 니가.
응.
난 마크가 에러야.
너 마크 좀 받아라!
귀엽.
지금 마크 저거 에러래도 fuck you 모양 알아. <laughs> 저 개새끼가.
어떤 무기를 낼까? 좋았어, 이거다.
야, 너, 야, 녹쿤아.
야!
너 마크 그거 있으면 나한테 보내주라.
아, 이로 나쁜 자식.
자, 줄. 줄을 여러 방면에서 해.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러 방면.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아니, 나와봐 좀. 형이 알아서 할게.
<laughs> 일 호 유치원생 뭐하나요? 아, 이러면 안 좋아요. <laughs> 올리세요, 올리세요. 아유, 저쪽으로 올리세요. 아, 잘했어요. 상으로 이거 줄게요. <laughs> 아이, 미친놈.
자, 이제 로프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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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 마크 됐다. 구독 눌름.
슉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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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짜란. 작업 돌리기. 로프. 뭐 로프를 한 번에 지우냐? 자, 골라 얘들아. 얘들아 골라. 아, 미친!
<laughs> 자, 하나씩 고르자.
아래 떨어진 거 하나 어디 갔지?
오야!
내 거야.
나 진격거 걸림.
이 내 거야. 아, 내 거야.
야, 녹쿤아, 나 진격거 걸렸어.
난 이거.
아, 이거 괜히 걸렸어.
야, 바꾸는 건 안 돼.
아, 바꾸는 건 안 돼. 오, 나 이거네.
야, 너 뭐냐? 너 권총이야?
오케이, 권총이다.
아, 저, 아, 저 권총, 아, 저 개센 거야.
괜찮아, 이걸로 해. 야, 이거 끝났어.
야, 일단 일로 와.
좋았어.
이거 이름 뭐임? 이거 어디 있어?
톰슨 시카고.
어?
그거 뭐였지? 엠구케이 스페셜 컴바인 뭐야?
<laughs>
서브 챔피언권인가? 뭐야?
아, 서브메신 거야.
일단 비행 끄고
Submachine gun이야? 어.
목숨 두 개?
목숨 두 개?
목숨 두 개 할 거야? 뭐 어떻게 할 거야?
목숨 두 개 하자. 야, 이로야, 너, 야, 이거, 이거 어딘 총이야? 야, 수희야, 이거 무슨 총이야?
뭐?
이거, 따발총. 땅땅땅땅땅. 니가 낸 거.
이거야?
유제트 원.
어, 그거.
유제트 원이야.
아, 그거 아니네.
아, 이건가? 야, 이로야. 제 무기 알려줘, 이름.
형, 그 엠구케이에서 피스톨에서
따발총 나가는 거 아니?
그 뭐야, 피 공팔 루거.
자, 시작하자. 우리 팀전이니까 저쪽 가자.
다 아니 아직.
갓모드 했냐, 근데?
그리고 나는 거.
나는 거 껐어, 나는 거는. 이로야, 형, 형 있는 대로 와.
어디인지 몰라.
초원으로 와봐, 일단은. 초원으로 나와봐. 그럼 보일 거야. 아, 티피를 시키면 되겠다.
<laughs> 자, 그러면 팀 대화로 나누자.
아야. 안녕. 이로야? 들리니?
응.
잠깐만. 방송. 됐어. 쟤네들 저기 나가 있으니까. 오, 잘 보인다. <laughs> 야, 그거 뭐야.
파이어볼.
킬 타임은 이십 분 하자. 아니다, 십구 분 하자. 우린 천천히 가자.
아하.
천천히 가자. 가자.
아, 피씨 변경 중.
음. 마음대로 하셔. 딱총 같아, 소리는. 불난다. 노쿠니가 일단 진격거 안 걸렸던 분으로 좋아해야지, 우리.
스휘 형 걸렸잖아.
음. 노쿠니 걸렸으면 답이 없어. 킬 타임.
벌써?
음.
어디 계시죠?
몰라. 옥상으로 가자.
저기 어디 계세요?
옥상으로 가자.
자, 쓰리, 투, 원, 찌기를.
One, two, three, check it up.
자, 원, 투, 쓰리, 포, 버블, 버블.
Bubble, bubble.
아, 맞다, 맞다.
응?
킬타임이라고?
어.
옥상 갔어?
어, 옥상 와.
원, 투, 쓰리, 포, 버블, 버블.
버블, 버블. 쓰리, 투, 원, 투, 버블, 버블. 이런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디?
올라온 소리가 들려.
어디서 피식피식 소리가 들려.
그니까.
어디야?
어디냐?
어,
왔다.
어딨어?
저기 있어.
아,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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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너 날 왜 때려요?
됐어. 피 몇이야?
구십이요.
괜찮아. 어디로 내려갔어? 녹쿤이? 안 보인다. 녹쿤이 내려가면 녹쿤이 사망. 나와.
멈춰, 씨. 아! 아이, 갈따다, 이 새끼야.
우리가 이기겠구만. 아이모. 아우, 감사해라. 초원 뭐? 야, 이로야. 야, 이거 우리 꽁승 아니냐?
응?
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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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승. 우리 춤추고 있어가지고 올라와도 우리는 못 움직이는데. 그치?
응. 김오지?
불쌍한 것들. 김우치.
아, 찾았어. 잠깐만.
어디야? 어, 위치 위치.
저기, 저기, 잠깐만.
야, 녹쿤이 왜 피 이십이야? 이백이구나. 아! 한 방 맞고 디젤. 여기냐? 요거다. 뚝 뚝뚝 뚝뚝. 무기. 짠, 짠, 옥상 갈 거야 걔가. 야, 야, 옥상, 옥상, 옥상 오른다. 야! 걔 스휘 사망.
뭐야, 이거! 여보세요?
어, 너 스휘한테 죽었어.
뭐야, 왜 죽어?
가만히 있다가. 뭐야, 너 스휘 살아있었냐? 너 죽지 않았어 한번?
안 죽었어.
그래? 그래서 한 방 맞고 뒤졌구나 니가.
정도 죽,
그리고 일 호 잠수였어.
아, 어쩔 수 없어.
미친놈. 나쁜 새끼네.
그냥, 그냥, 또 그냥 쿨하게 제가 넘어갈게요.
알았어, 쿨하게 넘어간대. 일 호가 잠수였는데 쿨하게 넘어와준대.
간단하게 이길, 이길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왜 안 와?
녹쿤 발견했습니다.
오케이, 어디? 어디? 오케이. 총.
조건.
야, 근처에 스휘 있다.
상관없습니다. 이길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 우린 스휘를 이길 수 있어. 야, 스휘 내 뒤에 있다.
<laughs>
노쿠니, 노쿠니 사망.
낙댐인데.
사망. 스휘 진짜, 오케이, 승리! 우후! 야, 어떻게 시작하자 얼마나 됐다고. 진격거 개먹어. <laughs> 개먹고 있어. 결국 너랑 나랑 싸우자고? 아!
간단.
일 호 승리 또. <laughs> 결국 민후와 일 호 팀이 승리. 뚜루루 뚜루루 뚜뚜 뚜루루 뚜루루. <laughs> 일 호 이상하다. 야, 우리야, 우리 최강 아니냐? 솔직히 말해가지고 일 호야?
최강조합.
최강 요 뚜뚜뚜. 노쿠니 불쌍해서 어쩌나. 최강조합 일 호 민후 최강조합. 아, 야, 나 총 진심 개노답이래. 야, 수희야.
<laughs> 아, 총이 나왔어.
<laughs> 야, 수희야. 야, 너 하, 야, 너 오른쪽 클릭했어, 왼쪽 클릭했어?
나?
어.
계속 왼쪽.
그래, 왼쪽 하면은 쓰레기네. 오른쪽 누르면은 데미지 확 들어가는데.
<laughs>
어, 바보. 바보네.
아, 오른쪽 하면 사기라고 할까봐.
아니야, 우리 뭐라 안 하지. 아, 봐봐, 한 방에 뒤지잖아. <laughs> 오른쪽 때려야지 빡대가리 하래.
자, 뭐 어떻게 될 거는 이긴 거는 건 이긴 거니까. 녹화 종료. 어, 오케이, 오케이. 딱 키고 종료.